음. 우와, 모빌. 얼굴 긁으면 안 돼. 히히히. 크? 히히히. 아? 아. 아이고, 졸려, 우리 아들. 아, 씻기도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졸린 거야? <laughs> 아? 아유, 손싸개 빼니까 너무너무 좋아. 이따가, 아이고! 아유! <laughs> 우리 아들 손에 몽고 반점 어떻게 저쪽 손이었나? <laughs> 긁지 말랬다고 주먹 쥐고 만지는 거야? 귀염아. 아. <laughs> 엄마 말 들어주는 거야? 응. <laughs> 윙크 윙크. 엄마 윙크 해줘. 아들. 응. 대답은 하는데 윙크는 안 하겠어? <laughs> 이따가 우리 아빠한테도 많이 웃어주자. 아빠가 오늘 우리 아가 몇 시간을 안고 계셨다고, 그치? 아빠 고마워요 하자. 그 덕에 잘 잤어요 해. 응. 응. 아. 아이고 졸려. 엄마 이제 책 읽어줄게. 잠깐만. 뿅뿅.